벌이 만들어내는 꽃가루인 화분은 혈관건강과 피부미용에 좋아 슈퍼푸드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이를 노리고 값싼 중국산 사료용 화분을 국산 식용 화분으로 속여 수천만 원어치를 판매한 업자가 적발됐습니다. 조혜원 기자입니다.
양봉업자 65살 이모 씨의 창고 앞에 택배 상자가 가득 쌓여 있습니다. 중국에서 수입한 사료용 화분인데 원래는 양봉을 위해 벌이 먹는 꽃가루입니다. 집을 급습하자 화분을 통에 나눠 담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사장님 잘못하셨던 거는 인정을 하시죠?
예, 그렇죠. 근데 저는 이제 좀 꿀을 팔면서 이렇게 하죠. 그래서
중국산을 국산으로, 사료용을 식용으로 둔갑시켜 4배 가까이 비싸게 판 겁니다. 이 씨는 지난해 5월부터 1kg 한 통에 3만 원씩 받고 전국 식당 30여 곳에 8천만 원 상당을 납품했는데 모두 4.1톤에 달합니다.
저는 20년 전부터 이 화분을 제가 복용해 왔습니다. 아무 지장이 없고 전 몸에 문제도 없고 그러고 저렴하게 구입해서 저렴하게 팔았습니다. 예.
납품받아 판매한 식당들도 감쪽같이 속았습니다.
아니 우리 몰랐지. 그냥 팔아달라고 그래가지고 그냥 팔아주는 거지.
잔류농약 검사 등 식약처의 안전성 검사는 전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중국산 사료용 화분은 식품으로서 적합하지 않습니다. 특히 식약처 등에서 안전성을 검사받지 않고 식용으로 유통한 건 불법입니다.
농산물 품질관리원은 이 씨를 불구속 입건하고 유통 중인 가짜 식용 화분을 걷어들여 모두 폐기할 방침입니다. TJB 조혜원입니다.